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시사포커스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대선에서 이겼으면 권력을 동원해서 사건을 못하게 뭉갰을 거다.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한동훈 장관 발언이다. 이 대표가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검찰 수사 후 검찰청을 나서며 지연 작전 짜맞추기식 구속영장 조작이라고까지 비난했던 그다. 이에 한 장관이 표를 더 받는다고 있는 죄가 없어지면 민주주의가 아니다고 되받아쳤다. 지지층만 바라보는 피해자 코스프레 그만하라는 여당 비판도 이어졌다. 피해자 코스프레인지 모르겠지만 이 대표가 1월 한 달 동안 4차례나 회견을 열고 정적 제거 야당 말살 등을 주장하며 검찰 수사 대응에 치중했다는 TV조선 뉴스 9 소식이다. 그 전에 그는 자신 개인 비리의 혹에 대해선 일관되게 취재진 문답을 피했었다. 관례였던 취임 100일 기자회견도 건너뛰어 매우 이례적이란 얘기도 들었다. 그만큼 이 대표가 자신 비리 얘기를 고의로 거론하지 않았다. 지난해 10월 기자회견 때도 개인 비리의 혹 얘기는 피하고 대장동 특검 얘기만 하겠다고 할 정도로 말을 아꼈다. 그런 그가 검찰 수사 전후에 4차례 기자회견은 검찰 수사에 얼마나 고심해왔는지를 알 수 있다는 매체 평가다. 대선 패배로 대가를 치른다는 이 대표 경우 그래서 사법체제를 잘못 이해한다는 지적이 따른다. 대장동 비리 수사는 지난 대선 경선 때 철저히 파헤쳐 관련자는 누구든 법대로 엄벌토록 하겠다는 이낙연 후보가 단초였다. 표를 더 받는다거나 대선에서 이겼다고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한 장관 지적은 이명박 전 대통령 케이스에서 그 전례를 찾을 수가 있다. BBK 투자 관련 실소유주 다스 횡령 미국 소송비 대납 삼성 뇌물 혐의 등으로 대법원이 징역 17년 벌금 130억 추징금 57억 8천여만 원 확정했던 이 전 대통령 사법 리스크를 되돌아보게 한다. 그것도 13년 걸쳐 검투검 사번 수사 끝에 나온 판결이란 점을 고려해본다면 대통령 당선되어 사건을 뭉갰다고 치더라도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한 장관 말처럼 이재명 대표 경우 이제 시작인 셈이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@outlook 캄루즈바우.com.